어, 저희가 작년에 이루지 못했던 꿈을 꼭 올 시즌에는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지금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어요.
네, 이범호 감독이 선임이 되면서 기아는 굉장히 지금 팀 분위기가 바뀌었거든요.
새롭게 시작하는 이천이십사 시즌 출발해 보시겠습니다.
아.
초구, 자, 놓쳤어요.
오, 놓쳤어요.
놓쳤어요. 도슨이 이것을 잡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이 루에 도착하고 있는 박찬호 선수입니다. 어, 높은 공을 잘 받아쳤어요. 우측으로 갑니다. 넘어갑니다. 최원준의 솔로 홈런. 본인의 생일에 자축포를 터뜨리고 있는 최원준. 광주기아 챔피언스 필드를 뜨겁게 달구는 이 홈런. 다시 외야로 날아갔어요. 다시 놓쳤어요. 도슨이 또다시 볼을 떨어뜨립니다. 오늘 수난을 겪고 있는 로니 도슨. 낮은 공에 스윙 삼진! 이렇게 정해영 선수가 승리를 지켜냅니다. 이범호 감독도 감독 데뷔 첫 승을 바로 거두게 됩니다.
케이비오 리그 이제 첫 번째 선발 등판 경기 제임스 네일입니다. 풀카운트 스윙 바깥쪽에 삼진, 스윙 바깥쪽에 삼진.
데뷔 첫 세 명의 타자를 중국인 스위퍼로 모두 삼진으로 처리합니다.
원앤투 낮은 볼 컨택 땅볼 이루수 자 막아놓습니다. 그리고 던졌고 아웃카운트 이어집니다. 김선빈이 타이거즈를 구합니다. 끌어당겼습니다. 이번에도 김선빈, 김선빈, 김선빈 타이거즈를 구해냅니다. 네일을 구해냅니다. 자, 이 경기를 지배했던, 이 이닝을 지배했던 수비 김선빈으로부터 나왔습니다. 보고 있는 양현종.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주시합니다. 여섯 번. 오, 언제까지 다리춤을 추게 할 거야.
<laughs> 아, 지금 <laughs> 양현종 선수 노려보잖아요.
예. 어, 삼 구째 들어 올렸습니다. 뻗어가는 타구 멀리 갑니다. 계속 갑니다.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이 타구 담장을 무너뜨립니다. 처음 만나는 반지 세 번 만에 적응합니다. 최형우입니다. 삼 구째를 들어 올렸습니다. 뻗어갑니다. 오른쪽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담장을 무너뜨립니다. 서건창 타이거즈를 위한 홈런이 터져나옵니다. 서건창의 홈런.
익숙하고요, 여기는. 네, 일단은 환경이 익숙한 게 가장 첫 번째인 것 같고 뭐 그런 마음이 제가 빨리 적응하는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들어올렸습니다. 어. 또다시 뻗어갑니다. 계속 뻗는 타구 우중간 떨어집니다. 이 타구가 떨어졌고 주자는 뜁니다. 김선빈 삼 루 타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끌어당겼습니다.
어.
삼 루수 빠뜨립니다.
이는 기분이 틀리거든요.
오늘 삼진 세 차례 안타 하나 있었습니다만 기록을 하게 되는 김도영입니다.
높이 떴습니다. 자, 유격수와 좌익수가 따라갑니다. 유격수. 오! 자, 고정욱의 묘한 타구가 선취점을 만들어냅니다. 타석의 김도영. 잡아당겼습니다. 좌측으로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빅이닝을 완성하는 김도영의 스리런 홈런. 김도영은 이런 타자입니다.
그 마음고생을 이렇게 날려버립니다.
다시 번트 자세.
전환했네요.
번트를 됐어요. 번트를 됐어요.
네,
잘 됐어요. 잘 됐어요. 일 루에서 일 루 공 빠지면서 삼 루 한준수 어! 다시 돌아가면서 자, 일 루에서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끝내기 시즌 초 연장 승부를 끝내기 승부로 장식하는 기아타이거즈.
자, 초구를 한번 휘둘렀어요. 좌측에 넘어갑니다. 김도영의 리드오프 홈런.
어, 호태 시절에 이종범 리드오프가 초구 던지자마자 바로 홈런 친 그런 기분, 어, 느낌이 나네요.
떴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바로 이 순간은 당신이 처음 목격하는 순간입니다. 월간 십 홈런 십 도루, 우리가 모두 처음 맞이하는 슈퍼스타의 탄생입니다. 끌어당긴 타구 깊은 타구 이루수 잡고 일 루에서 경기 끝. 최연소 백 세이브 바로 오늘 정해영의 통산 백 세이브와 함께 기아 타이거즈가 위닝 시리즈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앤투 낮은 공과 삼진 아웃. 낫아웃 상황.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 지금 투스트라이크 이후에 포구가 되질 않았고 낫아웃 상황이었죠.
대구 선수가 뭔가 약간의 좀 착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잡아당겼습니다. 이 루 땅볼 볼이 튀어 올랐습니다. 강한 타구 잡아당겼습니다. 우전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았습니다. 홈으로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
어.
네.
잘 받아 때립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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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김범석. 아, 나오네요. 바로 씁니다.
네, 엄청난 환호성과 함께 잠실에서 오늘 이번 시즌 첫 번째 타석에 나서고 있는 나성범 선수. 풀카운트 승부. 바깥쪽 주자 쌓이고 있는 기아타이거즈. 김도영이 다시 한번 번트를 냅니다. 번트를 냈어요. 빠르게 갑니다. 그리고 공 빠집니다. 공 뒤로 빠졌어요. 김선빈은 홈으로 들어옵니다.
오.
빠른 타구 잡아서 베이스 밟고 이렇게 소크라테스를 몰아갑니다. 자, 계속해서 나가서 놓쳤어요. 놓쳤어요. 하나 없는 소크라테스.
제가 해야 될 역할은 뭐 이기고 뭐 지고를 떠나서 이닝을 많이 던지는 게 제 역할이기 때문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이제 경기 종료까지 아웃 카운트는 단 하나. 때렸습니다. 투수 양현종이 잡았고 일 회 던지면서 오늘의 경기 이렇게 종료됩니다. 타이거즈를 넘어 케이비오에서 가장 많은 선발승을 거둔 대투수가 일 회 시작부터 구 회 마지막까지 직접 채워넣은 스물일곱 개의 아웃카운트, 천육백구십사 일 만에 통산 아홉 번째 완투승을 만들어냅니다.
유리한 카운트의 이우성.
올렸어요. 갑니다.
넘어갑니다. 오늘도 기아 타이거즈는 이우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앞서 나가는 기아타이거즈 이우성의 솔로 홈런.
일곱 번째 공 걷어 올렸고 왼쪽 높게 좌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역전 석점포 이우성. 이 위 팀 킬러입니다. 그때는 이 위가 엔씨였잖아요. 예. 지금 이 위가 두산인데 이우성이 드라마와 같은 퍼레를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사 대 삼, 스윙 한 번의 역전.
때립니다. 오른쪽 가는 타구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워닝 트랙에서 잡아냈습니다. 결국 프로 데뷔 첫 승을 겨냥한 황동하 선수가 오 회까지 이 실점, 본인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삼 루 땅볼, 이렇게 경기 끝! 그리고 황동하 선수의 프로 데뷔 첫 승이 바로 이곳 창원에서 드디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엔 변화구 끌어당겼습니다. 그리고 담장을 넘습니다. 다시 팀의 균형을 안겨주는 김도영의 솔로포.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커브를 선택했는데 그걸 그림같이 받아 넘기는 김도영 선수입니다. 정말 소름 끼치는 홈런이 나왔어요.
네. 김성민이 밀어냈습니다. 야수의 키를 넘겼고 일 루에 있던 홍성표는 삼 루 지나 홈으로 들어오며 득점. 역전 타이거즈.
자, 지금 마운드를 내려가면서 인사를 건넨 이후에 함성을 달라. 네.
지금 최근 경기에서 기아 타이거스가 어떤 그 일 위에서 지금 이 위로 내려와 있는 상황.
행동으로 좀 보여주고 있네요. 예.
강백호와 윤영철의 맞대결. 높은 볼 스윙 삼진. 쓰리아웃 잔루는 송노아 일루. 오 회 말 최대 위기를 윤영철이 극복하면서 승리 투수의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 일곱 개째 알드레드가 기록을 합니다.
높은 쪽의 스윙 삼진. 팔 삼진 여섯 개째 알드레드. 현재까지 스트라이크 비율은 칠십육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통산 만루 타율은 이 할 육 푼 삼 리. 올 시즌은 십 타수 이 안타 이 할. 초구를 때렸습니다. 오른쪽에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따라갑니다. 담장 쪽으로 넘어갑니다. 김도영의 역전 만루 홈런. 스타성이란 이런 것이다. 김도영이 또 한 번 증명해 보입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쏘아 올렸습니다. 자, 이 타구가 넘어갑니다. 팀의 위기가 찾아오면 어김없이 나타나는 해결사.
오늘도 최형우의 시계는 거꾸로 갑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자, 나성범의 타구가 오른쪽 담장 너머로 역전!
Back-to-back 역전 홈런 나성범. 타이거즈의 홈팬들 도파민 풀 충전되는 오늘 경기. 최형우의 동점 홈런, 나성범의 역전 홈런. 이제 정해영 선수의 시간입니다. 땅볼 일 루수 잡았고 첫베이스 커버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다시 이 위와의 승차를 두 경기 반차까지 벌리고 있습니다.
포식 퍼터 포식 타구를 띄웠습니다. 멀리 뻗어갑니다. 중견수 뒤로 김도영이 올 시즌 전반기에 이십 이십 클럽에 가입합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시즌 김도영은 분명히 슈퍼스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삼 구 밀어치면서 빠르게 담장 쪽 넘어왔어요. 넘어갑니다. 나성범의 밀어친 라인 드라이브 홈런, 석점 홈런 터집니다. 그것도 괴물 류현진을 상대로 홈런의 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중심 타선을 넘지 못하네요.
류현진을 주저앉힙니다.
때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우측으로 우익수가 잡아냈고 삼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고급스럽게 역전에 성공합니다. 육이오 대첩 자이언츠가 십사 대 일을 십오 대 십사로 뒤집습니다. 들어올렸습니다. 오른쪽 높게 뻗어갑니다. 일 타점, 이 타점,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시즌 네 번째 홈런이 연장전에 터져나옵니다. 한준수의 폭발력. 빠르게 받아 때렸습니다. 이 타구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타이거즈의 중요한 점수를 만들어낸 오늘 타이거즈 특급 뜁니다. 계속 뜁니다. 아직도 뜁니다. 삼 루까지 걸어 들어가는 박찬호입니다.
좌익수도 조금 더 앞으로 들어와야 돼요.
박정우 들어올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우측 뒤쪽에 떨어집니다. 한 명의 주자, 두 명의 주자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박정우 삼성 상대 삼 타수 삼 안타 대단합니다.
지금 사 번 타순에 있는데 그냥 사 번 타자였어요. 사 번 타자 맞습니다.
찍어 때렸고 땅볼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삼 루로 돌았고 홈으로 홈까지 다시 한번 들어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삼 할 백업들 오늘의 주연으로 자리합니다. depth가 두터운 일 위 팀 기아 타이거즈의 면모입니다.